춘천 의암댐 전복사고 현장에서 오늘 실종자 한 명이 추가로 발견됐습니다. 아내의 출산 휴가 중에 수초섬 고정작업에 나섰던 춘천시 공무원이었습니다. 김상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날이 개면서 수색은 속도를 냈습니다. 수색 2시간 만인 아침 8시쯤 춘천시 서면 덕도언니 강변의 숲을 인근에서 나무 가지에 걸려 있던 실종자 한 명이 추가로 발견됐습니다. 아내의 출산으로 휴가 중이었던 지난 6일 수초섬을 고정하는 작업에 나섰다 실종된 32살의 춘천시 공무원이었습니다. 보트를 타고 현장 인근에 있는 강천교나 강천교 아래 그 건너편에서 측정 중에 실종자를 발견하게 돼서 아직도 찾지 못한 실종자는 두 명입니다. 소방 당국은 사고가 난 의암 댐에서 하류로 2km 가량 떨어져. 유속이 느려지는 지점을 특히 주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발견된 실종자 3명은 모두 수위가 낮아지면서 이곳 숲을 사이에서 발견됐습니다. 추가 실종자가 발견된 곳입니다. 이틀 전 실종자 2명을 찾은 위치와 불과 30m 거리인데요. 이곳을 중심으로 추가 수색이 집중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비가 그치면서 항공 수색도 재개됐습니다. 헬기는 낮게 비행하며 숲을 사이를 집중적으로 살피고 지상에선 2,300여 명의 인력이 강가 주변을 일일이 뒤지는 방식으로 수색을 진행했습니다. 수색 현장을 떠나지 못하는 실종자 가족들의 마음은 타들어 갔습니다. 앞으로도 제 가족들도 있는데 정말 그 부분 잘부탁드다전 감사하고 부탁드다말 전하고 싶습니다. 실종자 가족들은 또 사고 피해자들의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관계 당국에 철저한 진상 규명을 촉구했습니다. MBC 뉴스 김상훈입니다.